오랜만에 여기 극장 처음 와가지고 처음에 엄청 헤맸는데 다들 잘 오셨나요? 많이 안 헤매셨어요? 네, 그래서 오늘 이 바쁜 와중에도 형이 좀 부탁을 해가지고 오늘 참여를 하게 됐는데, 이게 출연 인수가 좀 많다 보니까 사실 좀 몇 곡을 더 하고 싶었는데 좀 시간도 그렇고 좀 구성도 그렇고 좀 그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제가 했던 작품들 다른 노래 막 듣고 싶으셨던 분들 좀 아쉬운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 그래도 제가 하고 싶었던 곡들을 형이 주셔가지고 재밌게 잘 했던 것 같습니다. 한뮤어 콘서트를 사실 작년에 한다고 얘기 들었다가 작년에도 은영 누나가 했고 이번 다미로 형이 했는데 조만간 꼭 내년에는 이게 게스트가 아니라 <laughs> 꼭 단독 콘서트를 한번 꼭 무조건 꼭 하는 걸로 내년에 꼭 해서 오늘 또 콘서트 하면서 이런 곡들 저런 곡들 있었지. 그리고 아까 빛을 그리려면 그 콘테스트 수상했던 그 친구들이 부르는데 뒤에서 봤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다들 반짝반짝거리고 그러면서 저기 함께 한다 그러고 그랬나? 막 이런 생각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의 깃털도 오랜만에 불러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네, 재밌게 사실 팬이 있거나 좀 이게 뭐가 좀 날아다니는 게 있었으면 더 좀 한번 춤을 춰볼까 했는데 <laughs> 분명히 리허설 때는 이게 왔다 갔다 그랬는데 공연할 때 보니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래갖고 좀 민망하게 <laughs> 하긴 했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네, 이제 12월 달이 다가왔어요. 이제 라흐마니노프도 이제 원래는 좀 막공이었지만 좀 공연 몇 개 좀 하게 됐고, 이제 그레이하우스는 2회 남겨두고 있고, 이제 다음 주에, 이번 돌아오는 주죠. 드디어 캐빈 오픈합니다. 여러분 <laughs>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 열심히 만들었고요. 네, 한근이 형이랑 정말 지지고 볶고 하면서, 네, 근데 한근이 형이 또 제 얘기도 잘 들어줘가지고 대본도 잘 수정해 가면서 네, 이렇게 잘 만들었으니까요. 조금 모르겠어요. 제가 런 보고 제가 돌면서는 좀 잘 나오겠다, 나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또 보시는 분들은 또 어떤지 모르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캐빈도 또 많이 보러 와주시고 그렇습니다. 네. 여기 사실 콘서트니까 특히 딱히 증언 같은 건 없죠. 네, 원래 아르토고도 하고 싶었고 데미안도 하고 싶었고 했는데 제가 참 형 거 많이 했더라고요. <laughs> 거의 한 어린 왕자 빼고 다 한 것 같은데 <laughs> 아마 어린 왕자도 사실 원래 기회가 있었는데 못했는데 좀 그것까지 했으면 거의 모든 걸 석권할 수 있었는데 좀 그건 좀 안 됐지만 아무튼 네. 돌아가시는 길 쉽지 않으시죠? 여기 들어오는 게. 네, 저도 한참 헤맸는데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저는 또 12월 달 연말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제 아마 업무량도 엄청 많으시겠죠? 회사 다니시 저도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laughs> 회사에서 힘든 거, 네, 공연장 오셔가지고 언제든 오셔도 네, 잘 보실 수 있게 항상 노력할 테니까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고, 네, 오늘 먼 길 귀한 발걸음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저는 또 대학로에서 네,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또 그냥 지나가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또 힘든 시간 내에서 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간단하게라도 인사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무튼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그래도 사진 갖고 오셨으니까 한번 사진 찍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부터 한번 네. 원하시는 포즈가 있으세요? 어떤 네, 그렇습니다. 아, 민망하네. <laughs> 아무튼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네, 저는 또 대학로에서 있을 테니까 또 시간 나실 때 많이 많이 보러 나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